요즘같은 한파에 비닐하우스 같은 임시 건물에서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농어촌의 모자란 일손을 메우고 우리 밥상을 책임지는 이주 노동자 상당수가 그런데요. 지난해 말 경기도에선 캄보디아 노동자가 혹한 속에 비닐하우스 숙소에서 숨지는 일도 있어서 실태 점검이 시급합니다. 손은민 기자입니다.
논밭 가장자리, 농기구와 퇴비 더미 옆에 세워진 비닐하우스. 흙바닥에 살림살이가 그대로 놓였습니다. 나무 판자로 엮은 욕실에는 샤워기 하나가 전부고 컨테이너 방은 성인 한 명이 눕기도 좁습니다. 모두 이주 노동자들이 사는 집입니다.
농지에 있는 그 전력을 땡겨서 이용하다 보니까 제대로 된 전력도 공급되지 않고 온실 냉난방 대책도 전혀 없고.
지난해 정부도 실태 조사를 했습니다. 농어촌에서 일하는 이주 노동자 10명 중 7명이 비닐하우스나 조립식 패널로 지어진 임시 건물에 살고 있었습니다. 이 중 절반 이상은 주거시설로 등록조차 되지 않은 곳입니다. 시민단체는 설문으로만 진행된 정부 조사보다 실상은 더 심각하다고 말합니다. 사람을 병들게 할 만큼 열악하고 자연재해나 화재 같은 사고 위험도 크다고 했습니다. 각종 범죄에도 쉽게 노출됩니다. 당장 현장 전수조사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수도꼭지만 있으면은 샤워시설이 되어 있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전수조사를 실시해서 구체적으로 어떠한 문제점들을 개선해 나갈 것인지를 차근차근 해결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또 주거환경에 관계없이 사업주가 숙박비를 원천 징수할 수 있게 한 정부 지침을 폐지해야 한다고도 주장했습니다. MBC 뉴스 손은민입니다.